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SSAEM TV의 땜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바로 비비탄 에어소프트 건 리뷰 시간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친구 스나이퍼 건입니다. 자, 한번 작동사격 해볼게요. 제가 접히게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 이거 어떠시나요? 이게 나으신가요? 아니면 이것이 나으시나요? 댓글로 부탁드려요. 자, 이게 나으신 분들은 좋아요, 이게 나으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세요. 자, 한번 탄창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탄 채우고 올게요. 그러면 자, 왔습니다. 자, 탄통을 다 찍고 자, 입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는 총알이 날아갔네요. 방금 거는. 여러분들 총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좀 이따 치우면 되니까 일단은 아, 안 돼요.
장전하고 만나요.
안 돼요. 장전한 거 만나면 안 돼요. 지금 할 수 있어요. 자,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탄통 끼는 소리 너무 좋지 않으세요? 다시 들어볼게요. 다시요. 오, 그냥 너프건 소리 같은 너프건 탄통 장전할 때 그 소리. 자, 여러분 바로 사격하기 또 필요하죠. 그 다음에
최첨단 관역 시스템.
최첨단 시스템입니다. 오, 이거는 그렇다고 칠게요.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자, 최첨단 관역 시스템입니다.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멋지지 않아요? 제가 파츠 붙였습니다. 자, 이건 파츠는 그냥 원래 그 주황색 그 파츠고요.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를 접을까요? 필까요? 할 때는 이걸 접을게요. 그냥 필요 없어가지고. 자, 여러분 저걸 좀만 더 돌리고 올게요. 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장전 소리 들어보세요. 신기한 게 원래 스나이퍼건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나오지가 않네요. 그래서 치고서는. 자, 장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걸 누르면 초록색으로 바뀌거든요. 이걸 켜가지고 할게요.
됐습니다.
안 된 것 같은데요?
됐어요.
제대로 안 됐는데요?
아, 이게 약간 오버가 생겼어요. 다시 해볼게요. 됐다. 이번엔 이거 진짜 쏠 거예요. 이게 세긴 한데 이게 무슨 약간 리볼버 약간 가짜 이거 수동 딱총 그거 2,000원짜리 그거 약간 그거 팍 하고 나는 그 소리예요. 하지만 그러나 얘는 한 걔보다 한 몇 배 더 비싸니까. 근데 이게 장전하실 때 여러분 이게 잘 안 당겨져요. 세게 해야 돼요. 세게. 이렇게 세게 해야 돼요.
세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오, 피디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못 맞출 것 같아요. 여기서 그만 촬영하죠.
안 돼요. 아직 촬영할 게 많아요.
요거까지만 하죠.
자, 여러분 저거 못 맞췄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리고 다음에 또 2편을 찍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무엇을 찍을 거나 바로 권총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한 번만 더 보도록 하죠.
네.
어! 아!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는 권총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청소하세요.
잘 가요. 네.